속쓰림, 그냥 참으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셨던 적 있으신가요? 공복에는 쓰리고 식후에는 더부룩하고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히 위산을 억제하는 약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잠깐은 좋아졌다가 또다시 같은 증상이 되풀이된다면 그건 위산 때문이 아니라 손상된 위 점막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사로서 실제 효과를 확인했던 속쓰림과 위장염증 회복에 도움이 되는 3가지 영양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속을 가라앉히는 게 아니라 진짜 회복을 돕는 성분들이에요. 위염이 만성화되면 위 점막이 얇아지고 자극에 훨씬 예민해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단기적인 진정이 아니라 회복, 말 그대로 위를 다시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죠. 첫 번째로 소개할 성분은 DGL, Deglycyrrhizinated Licorice입니다. 말이 조금 낯설게 들리지만 쉽게 말하면 감초에서 부작용 유발 성분만 제거하고 좋은 효과만 남긴 형태예요. 감초는 예로부터 위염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오래 복용하면 글리시리진산이라는 스테로이드 유사 성분이 부종이나 고혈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DGL은 이 글리시리진산을 제거해서 감초의 항염증 효과와 위장보호 기능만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든 성분인데요. 위 점막의 점액 분비를 촉진하고 혈류를 개선해 손상된 부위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공복 시 속쓰림이 자주 생기는 분들께 부작용 걱정 없이 장기간 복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연카르노신입니다. 이 성분은 아연과 카르노신이 결합된 복합체로 위 점막에 오래 머물면서 직접적인 재생작용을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카르노신은 히스틴과 베타알라닌이라는 두 가지 아미노산이 결합된 디펩타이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 효과를 나타내고 단백질 손상을 줄이며 점막세포의 회복을 촉진해줍니다. 아연은 세포 재생과 면역 조절에도 중요한 미네랄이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억제에도 효과적이죠. 만성적인 위염이나 반복되는 위장장애를 겪는 분들께 매우 유용한 성분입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아연 카르노신은 단순히 증상을 덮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회복을 유도하는 영양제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천연 성분인 매스틱검입니다. 그리스 키오스 섬에서 자생하는 매스틱나무의 수지에서 추출한 이 성분은 오래전부터 위장질환에 널리 사용되어 온 자연유래 위장진정제인데요. 매스틱검은 위벽의 점막 보호막을 형성해 위산이나 염증으로부터 위 점막을 물리적으로 감싸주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위산 자극으로 인해 상처나 염증이 반복되는 분들에게는 DGL, 아연카르노신과 함께 사용할 경우 증상 완화와 회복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조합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보충하면 좋은 것이 바로 복합 소화효소입니다. 위염 환자 중에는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위에서 분비된 단백질 분해 효소인 펩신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위염이 있으면 위산이 줄고 그에 따라 펩신 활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단백질 소화가 어려워지죠.
그런데 현대인의 식단은 단백질뿐 아니라 탄수화물, 지방, 글루텐 같은 다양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펩신만 보충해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아밀라아제, 프로테아제, 락타아제, 글루텐 분해 효소 등이 포함된 복합 효소제를 추천해요. 예를 들어 카미트 효소 같은 제품을 함께 복용하시면 전반적인 소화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복부팽만, 가스, 영양흡수 저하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구성이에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속쓰림이 무조건 위염은 아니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위산이 부족해서 생기는 저산증이나 역류성 식도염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식사 후 사과식초나 베타인 HCl을 소량 복용해 보는 것입니다. 복용 후 속이 편해지면 저산증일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더 쓰리다면 위염일 수 있습니다. 이런 구별 방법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예전에 속이 쓰려서 위염인 줄 알고 계속 제산제만 먹었는데요. 사과식초를 먹고 오히려 속이 편해진 걸 느끼고 나서야 저산증으로 인한 역류성 식도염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는 방향을 바꿔서 위산 밸런스를 회복하는 쪽으로 관리했더니 증상이 훨씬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요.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복용하더라도 생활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근본적인 회복은 어렵다는 것입니다. 과식, 자극적인 음식, 야식 줄이기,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스트레스 관리, 적당한 운동, 그리고 천천히 꼭꼭 씹는 식습관까지 이러한 변화들이 위 점막 회복을 도와주고 영양제의 효과도 훨씬 잘 발휘하게 해줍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소개해드린 DGL, 아연카르노신, 매스틱검은 속쓰림과 위염 회복을 위한 핵심 영양제입니다. 단순히 증상을 덮는 것이 아니라 진짜 회복을 위한 도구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어요. 복합 소화효소나 생활습관 개선도 함께 고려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